동작 계속 하는 그 투루 연습, 뭐 태권도에서 품새입니다. 이 투루 연습을 하는데 동작이 저게 실전에 쓸 수 있을까 없을까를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아... 뭐 복싱 관점에서 봐서 저거는 쓸 수 있고 쓸 수 없고를 판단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그 판단할 수 있는 동작은 몇 개 없어요. 그런데 이제 진짜 싸움 쓸 수 있는 경법을 안다면 이제 저건 쓸 수 있다 없다를 판단할 수 있는 정확도가 더 올라가요. 네. 그래서 제가 진짜 경법을 알고 있는 사람이기에 우리나라 이거 아는 사람들이 진짜 진짜 극소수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고 있으면요, 좀 현실 감각 없는 동작들을 투루에서 뛰고요. 투루 뛰면서 동작이 힘이 안 나오는데 막 용을 써갖고 힘을 내는 게 보이거든요. 뭐 직접 손을 안 쓸 거 보니까 그런 동작에 어 그냥 머릿속에 순수 뇌피셜, 현실 검증 없는 순수 뇌피셜에 빠지면 좀 멋있게 보이는 동작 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갖고 좀 더 박진감 있게 움직이더라도 그게 현실감 있는 동작이 아니다도 아 진짜 경법 보면 알 수 있어요. 이 용어 싸고 힘껏 빡 때리는 것들은 실전에 쓸 수 없는 비현실적인 동작들입니다. 진짜 동작은 사부작 그리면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용속 힘 빡빡 쓰는 거는 특히 태극권 쥐각 밟으면서 빵 쓰잖아요. 지 머리 치서 그거 몸에 안 좋아요. 그런 거 왜 하는지 몰라. 남들에게 뭐 강하게 보이려고 하는 것밖에 없는 건데, 아 실제 그렇게 쓰면 자기 몸도 나갑니다. 예.